우리가 금요일에 첼시 시작을 했고 첫 시즌 25경기까지 진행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승점 65점. 거의 제가 봤을 때 리그 우승은 확정적이에요. 워낙 리버풀, 맨시티 이런 팀들이 못한 상황이어가지고. 그리고 재정을 좀 보여드리자면 현재 우리가 예산은 뭐 문제가 없어요. 쓰지를 않고 있기 때문에. 근데 이제 후원 및 기타 이런 거 보면 2,000원씩 받고 있어요. 2,000원. FFP 룰을 좀 보자면 전부 지금 마이너스 예상이에요. 마이너스 예상인데 생각보다 크지 않다. 112억. 우리가 로스바클리 팔고 유망주 선수들도 좀 팔고, 그리고 이제 남은 마이너스는 우승 상금으로 메우면 충분히 메워질 수 있는 그런 상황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마이너스지만 어차피 이적 시장도 끝났고 지금 이걸 메울 수 있는 건 우리의 우승 상금뿐이다. 그래서 우승을 위해서 계속 계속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겨울 이적 시장 지나고 나서 이거 엄청 떨어져요. 이거 원래 우리 겨울 이적 시장 끝나기 전까지 600억 계속 유지하고 있었거든요. 600억, 500억? 그리고 수익도 마이너스가 아니었는데 이제 마이너스 나기 시작해. 근데 저 결승도 그냥 넘길게요. 클럽 월드컵 결승도. 아예 안 할래 저런 거. 지금 말이 안 돼. 어? 자, 맨유랑 리버풀은 일단 비겼고, 5대3. 이야, 좋습니다. 그래도 결승전다운 경기력. 재밌는 경기 펼쳤는데 벌써 더블이에요. 슈퍼컵까지 하니까. 근데 애들이 자꾸 다치네. 57.5억 좋아요. 이것도 그래도 57억이면 많이 준다. 근데 지금 우리 전술에서 베르너가 너무 잘해줘가지고 얘 몸값이 1000억이 돼버렸어. 그리고 심지어 레알 마드리드가 노리고 있거든요. 이거 <laughs> 갈릴 수도 있겠어요. 아니, 첼시래. 토트넘의 성적이. 베르너 봐봐. 야, 벌써 18번째 골인데? EPL에, 야, 신나게 이적시장 이야기 하고 있는데, 이씨. 아, 이러면 이제 실바 형님은 은퇴하셔야 되는데, 지금 부상당하면. 이런 팁을 또 얻었어요. 이 전술을 쓰면서. 자, 하버츠 들어가죠? 마무리 되냐? 그렇지! 이러면 하버츠 나가고 쿠니안 들어갑시다. 올리면 쿠니안이 있다. 자, 니게스. PK! 까비. 루카쿠! 그렇지! <laughs> 아, 행복좌. 지리뉴 밑에서는 행복 그 자체입니다, 루카쿠. 그러니까 에버튼에서 잘 성장했으면 이렇게 크지 않았을까, 이런 느낌. 그 포스 그대로 컸다면. 첼시 새로운 연승 기록. 현재 13연승 중이라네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laughs> 리그도 거의 우승 확정이거든요. 지금 얘네들이 왜 이렇게 못하는지 이유는 모르겠는데 바보가 됐어요. <laughs> 얘네 넷이 여기서 뭐 하는 거야? 4, 5, 5, 6, 7. 뭐 주전들 체력 나쁘지 않죠? 3일 휴식하고 왔기 때문에 이대로 갑니다. 우리 이제 여기서 리디거까지 만약에 부상당하면 정말 큰일 나거든요. 리디거가 부상 위험도가 되게 높은 친구이기 때문에 한 번 부상당하면 영원히 당할 수 있는 선수라서. 자, 제임스 올렸고 베르너! 그렇지! <laughs> 베르너! 야, 1,500억 가자. 1,000억? 아쉬워. 1,500억까지 가보자. 할 수 있어. 아탈란타가 그러니까 어지간한 팀으로 만나면 진짜 빡센데, 아, 첼시가 선수들이 너무 좋아서 좀 게임이 안 되는 면이 있네. 아유, PK까지 얻었고요. 지금 뭐 크리스텐센 활약도 나쁘지는 그러니까 안 좋은데 리디거가 좀 잘해주는 그런 느낌이고. 자, 루카쿠 골 넣습니다. 자, 세트피스 리디거? 그렇지. <laughs> 야, 원정 3대0이면 다음 홈 경기는 저기 넘겨도 되겠어요. 또 들어간다 이거. 또 들어가요. 아, <laughs> 4대0 나갑니다 이러고. 와, 제임스 이어시. 내가 봤을 때 첼시의 에이스는 제임스가 맞는 것 같아. 제임스가 너무 잘해요. 자, 5대1이면 거의 게임 터졌죠. 자, 이제 그리고 우리 에버튼 카라바오컵 결승이네요. 지금 마이너스 4, 500억까지 갔고 보유 금액이 600억에서 지금 70억까지 떨어졌어요. 자, 카라바오컵 결승 갑니다. 우리 선발 선수들 그대로 쓰면 되는데 어도이가 정지 상황이네. 이렇게 가자. 이렇게 가도 문제 없죠? 아, 말도 안 돼. 아, 확인하지 마. 그 뭘 해. 뭐 잘했겠지, 알아서. <laughs> 자, 베르너 2골! 만약에 지금부터 쭉 다음 시즌까지 베르너 내가 데리고 있다. 그러면은 베르너 다음 시즌 발롱 확정이야. 와, 판데이크 보소? 우리가 지금 티실이 없어서 크리스텐센이 좀 잘해줘야 되거든요. 자, 루카쿠 떨고 베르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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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와, 와! 베르너 못 막아, 애들이. 와! <laughs> 지금 막 3명, 4명이 달라드는데 지금 폼이 너무 좋아가지고 거의 저기 호나우두 모드. 와, 크리스텐센까지.
그렇지. 그렇지. 이야, 미쳤다. 티키타카. 요거거든. 좀 괜찮아질 거예요, 지금보다. 와, 루카쿠 또 들어갔습니다. 자, 베르너 2골 MOM 받아서 카라바오컵 우승 차지했고요. 우승 상금 얼마인지 볼까요? 승리수당 8천만원씩을 팀과 코치진 나눠줬고, 야, 상금이 얼마인지는 안, 에? 1.59억? 아, 자, 저기 지금 이제 막 빨개지고 있거든요. 일단 리그는 괜찮고 챔스가 약간 문제인데 70억. 그래도 아까 100억이었는데 우승 상금 차지하면서 한 40억 정도 줄었거든요. 리그를 주전 그냥 이겨버리고 이거 서브 돌리고 FA컵에 주전 때려박자. FA컵 올라가는 게 더 중요해. 결승까지. 괜찮겠지? 어! <laughs> 10대 0? <laughs> 이렇게 하자. 이렇게 하고 넘깁니다. 넘겨, 이거. 아, 이건 질 수가 없어. 역시 황족 첼시. 와, 이거 서브로 해도 3대 2로 이기잖아. 자, 이제 챔스 8강 추첨합니다. 리버풀, 인테르. <laughs> 인테르가 저기 뮌헨 이기고 올라왔어요. 자, 바르샤 PSG 또 꿀대진 나왔고요. 우리는 뭐 맨시티만 아니면, 아, 우리 개꿀죠. <laughs> 이것도 여기보다는 여기가 낫고요. 아, 그러게 나랑 첼시랑 좀 잘 맞나? 왜 이렇게 잘 풀리지? 원래 내가 그렇지 못한데. <laughs> 내 인생이 그렇지 못하거든요. 근데 왜 이렇게 잘 풀리냐? 자, 3대1 좋습니다. 이렇게 가고, 이거 넘길게요. 루카쿠는 게임 안 뛰면 이득. 지금 <laughs> 재정 상황이 생각보다 많이 안 좋아졌기 때문에. 야, 이것도 순서벨 듣고 순서 봐? 아, 순서 봐? 아니, 지금도 못 막는데 부상 선수까지 오면 누가 막을 거야? 자, 8강 스포르팅 원정 갑니다. 8강 1차전이고요.
자, 베르너. 루카쿠! 어허! 30번째 골! 24억! 마운트가 저 우측 윙에서 진짜 기깔나게 잘했는데. 아, 자, 근데 스포르팅이 멤버가, 아, 좋기는 좋다. 근데 진짜 너무 좋다. 와, 어떻게 저렇게 멤버가 좋냐? 와, 이거 실점했어. 멤버가 엄청 좋아. 포메이션이 좀 안 좋아서 그렇지. 전술만 잘 짜면 더 무서운 팀이 되는. 풀리식! 그렇지! 아이, 드디어 넣네, 진짜. 아우, 씨. 자, 세트피스. 리디거. 그렇지! 아, 루카쿠 너냐, 또? 아, 이러면 또 두 골인데, 얘. 아, 잘했어! 잘했어. 아니, 뭐, 잘했어. 이 윙백이 안 좋은 게, 이렇게 두면 윙백이 죽든 윙어가 죽든 둘 중에 한 명은 죽어. 그러니까 의미가 없어, 저렇게 놓는 게. 진짜 비효율적인 전술, 포메이션. 윙백이, 아이고, 해트트릭 해버렸네? <laughs> 아, 그만 넣어! 이제 많이 넣었어. 아씨.